어, 장대리님, 안녕?
아, 송대리님 안녕.
응? 요즘 취미생활 생겼다는 분이? 표정이 왜 이렇게 어두워요?
그 취미생활 시작한다고 장비를 좀 저질러놨는데 그게 좀 부담이 되긴 하네요. 아, 근데 또 신상품 또 너무 갖고 싶어. 카드 결제일은 다가오고 있는데 이래저래 좀 고민이 많아요.
비상금 모아둔 거 없어요?
그러게요. 비상금 좀 모아놨어야 됐는데.
<laughs> 아, 뭐 이러면서 배우는 거죠. 아, 장 대리님, 보험 들어둔 거 없어요?
네, 뭐 몇 가지 있긴 하죠.
그럼 보험 약관 대출부터 먼저 알아보는 게 좋겠는데요?
보험 약관 대출이요?
보험계약 대출이란 보험계약의 해지환급금 범위 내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제도를 말합니다. 보험계약 대출은 해지환급금 범위 내에서 대출을 받기 때문에 보험계약의 해지 없이 보험계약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또한 대출받은 원리금은 언제든지 상환하실 수 있으며 기존에 납부한 보험료의 해지 환급금을 담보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출 시 신용등급에 영향을 받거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단, 보험계약 대출은 해지환급금의 일정 범위 내에서 대출을 해주는 제도이기 때문에 해약 시 해지환급금이 없는 순수 보장성 상품은 대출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, 대출 가능한 금액이 부족하여 대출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
아, 이런 것도 있구나. 근데 송 대리님은 보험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는 것 같아요.
문제 해결 인정?
음, 인정.
송대리 보험고수 동의.
어, 보감.
<laughs>
<laughs>